저는 안양에서, 안양에서 온 김정화예요. 네, 저는 이제 아는 분은 좀 아십니다. 제가 당뇨가 삼십오 년 됐어요. 그래갖고 이제 마지막 단계라고 합병이 왔어요. 내가 합병이 와갖고 눈도 시력장애를 가지고 콩팥이 이제 온데를 다 와갖고 올해 이월 달부터는 콩팥이 제 기능을 못해요. 그래서 발이, 다리가 부어가지고 팔 누르면 나오지가 않아요. 그래갖고 그냥 뭐 어디 가지를 못해요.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계란 한 판을 못 사드리고 야채 한 봉지를 못 사들어와요. 그래서 그냥 냉장고만 다 털어먹으면 살았거든요. 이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. 그래서 제가 유월 사일 날 여기 이담이 본부장님이 우리 어디 다른 회사에서 만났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본부장으로 계셨는데 너 살려면은 나 따라와라 그래요. 그래서 내가 네 살려주마 그래요. 그래서 세상에 제가 삼십오 년 된 당뇨 합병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날 수 있네. 저는 불가능하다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그래도 와라 그래요. 그래서 아, 이분이 그렇게 얘기할 때는 믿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믿고 걸음도 못 걸었어요. 제가 다리가 너무 부어가지고 밤마다 그냥 저는 진짜 어디 갔다 오면은 이 층 못 올라가고 조금만 가파른 길이 있으면 못 올라가요. 엄마, 그때부터 엄마를 부릅니다. 제가 엄마를 너무 많이 불렀어요, 올해. 응. 그랬는데 이제 서울역에서 세미나를 한다는데 억지로 갔습니다. 제가 진짜. 어쩌는 게 제가 왜 대답을 했을까. 대답을. 대답한 게 제가 후회됐어요. 가지도 못할 대답을 내가 왜 했던가. 그래갖고 그냥 어쩔 수 없어. 이제 두 시에 세미나라는데 열두 시 반에 제가 집에서 출발했어요. 안양에서. 그래서 이제 가갖고 들었다. 세미나를 갔는데 저희 저기 조영수님하고 저기 이흥자분이 그냥 머리 물을 뿌려주는 거예요. 근데 뭐 하는지도 모르고 갔습니다. 저는 솔직히 설명도 한번 못 듣고 그냥 넌 날려면 와라. 그래서 그냥 살리고 갔어요. 저는 다른 생각 하나도 없이 어, 어 내가 살려야 되겠다. 그래서 갔는데 머리에 그렇게 뿌려줬는데 그 부었던 다리가 세 시간이 됐나? 근데 다리가 부은 게 빠졌어요. 완전 발이, 발이 부어가지고 진물이 났습니다. 저는 신발을 못 신었어요. 한 치수 큰 걸 샀는데 그것도 신발이 안 들어가요. 그래서 꺾어 신고 다녔거든요. 근데 그 몇 시간 사이에 발이 부은 게 났어요. 다리 부은 게 빠지고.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그래가지고 그냥 그때부터 아, 오라면 가요. 그냥 오라면. 못 갈 것 같은데 오라면 가요. 바보예요 저는. 오라면 따라가. 또 이제 충주에 간대. 그래서 어 충주에 나도 가야지. 그래서 막 대흥에 저 대흥에 저 이제 오창석 본부장님이 사우나 이제 건강원을 해요. 그래서 거기 가서 자고 아침에 이제 따라가요. 저는 혼자서는 절대 불가능해요. 아침에 열 시 전에는 저는 못 일어나요. 지금 몇십 년 동안.